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 읽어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2월 28일 월요일 아침 우리가 잠든 사이 밤새 미국 증시에선 어떤 일이 있었는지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주 뉴욕 증시 인플레이션 압력과 지정학적 긴장 속 약세를 보이던 중 지난 이제 25일 큰 폭의 반등을 보였습니다. 다우지수 플러스 2.51%, S&P 500 지수 플러스 2.24%, 나스닥 지수 플러스 1.64% 상승 마감되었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는 강력한 저점 매수 흐름이 포착된 것이었죠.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이 변동성은 이번 주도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번 주 뉴욕 증시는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의 반기 의회 증언과 2월 고용보고서를 비롯한 경제지표를 주시하면서 변동성을 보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난주 금요일장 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와 대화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밝히면서 이에 대한 기대감이 증시에 긍정적으로 작용이 되었는데요. 드미트리 페스코프 크렘린궁 대변인은 이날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우크라이나의 중립국 지위를 논의할 준비가 돼 있다고 밝혔다면서 러시아 국방부와 외무부, 대통령 비서실 대표가 포함된 대표단을 벨라루스 민스크로 보낼 준비가 돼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다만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 수도 키예프에서 교전을 시작했다는 보도가 있었고 또 키예프가 로켓포 공격을 받았다는 보도 등이 쏟아지는 가운데 서방의 대러시아 제재는 지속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유럽연합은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을 직접 제재하는 방안을 채택했고 미국도 유럽 동맹과 함께 푸틴 대통령을 직접 제재하는 방안을 발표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페드의 긴축 우려는 또 지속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페드가 선호하는 물가지표인 근원 개인 소비지출 가격지수가 5%를 웃도는 상승세를 보이면서 긴축 필요성이 더욱더 강화됐습니다. 미 상무부가 발표한 1월 근원 PCE 가격지수는 전년 동월 대비 5.2% 상승해 월스트리트저널이 집계한 시장 예상치 5.1% 상승을 웃돌았고 1983년 4월 이후 약 40년 만에 가장 높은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변동성이 큰 음식과 에너지를 포함한 1월 PCE 가격 지수는 전년 동월 대비 6.1% 상승해 1982년 2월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이에 Fed의 긴축 가능성이 더욱더 강화됐죠. 다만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와의 전쟁으로 50bp 금리 인상 기대는 다소 낮아졌습니다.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에 따르면 연방기금 금리 선물 시장에 반영된 올해 3월 연준이 금리를 25bp 인상할 가능성은 78.9%, 50bp 인상 가능성은 21.1%로 나타났습니다. 여타 지표는 좀 엇갈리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2월 미시간대 소비자 태도지수 확정치는 62.8로 전월 확정치 67.2보다 하락했습니다. 다만 예비치이자 월스트리트저널이 집계한 시장 예상치 61.7보다는 소폭 높은 수준을 기록했죠. 그리고 국제유가도 좀 살펴볼게요. 국제유가가 지난 25일에 이 장중에 정말 폭등세를 보였었는데 그래도 그 이후에 상승분을 좀 대부분 반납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WTI 4월 인도분 가격은 전거래일 대비 1.22달러, 마이너스 1.31% 하락한 91.59달러에 거래 마감되었습니다. 파월 의장이 이 상하원 의회에 출석해서 지정학적 위기에도 유가 급등에 따른 물가 상승 우려로 공격적인 긴축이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할지 아니면 불확실성이 증가한 점을 강조하면서 신중한 태도를 보일지가 관건입니다. 파월 의장의 의회 증언은 미 동부 시간 2일과 3일 각각 오전 10시에 시작하니까 우리 그때 시장 흐름 잘 체크해 보도록 해요. 그리고 또 시장은 주 후반에는 그때 발표되는 경제지표에도 지금 주목하고 있는데요. 이번 주에는 2월 신규 비농업 고용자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이번 고용자 수가 41만 5천 명 정도 수준이 되고 실업률은 4%에서 3.9%로 낮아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가는 이미 연준의 목표치를 과도하게 웃돌아서 공격적인 긴축에 나설 필요성이 커진 상태죠. 고용 역시 이를 뒷받침할 수준인지를 가늠할 필요가 있다는 점에서 이번 주에 발표될 이 신규 비농업 고용자 발표 지표 이 흐름에 주목하고 있다라는 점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지수도 지난주 금요일에 흐름 정말 좋게 끝났었어요. 다행히 이 주말 사이 미국장이 그래도 그러니까 지난주 금요일이죠. 미국장도 또 좋게 마무리됐기 때문에 우리 오늘장 또 기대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정말 좀 우리도 미국장처럼 시원한 양봉 하나 좀 나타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흐름 보도록 할게요. 하지만 지금 안심해서 저점을 만들었다 하면서 뛰어들어갈 자리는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좀 방망이 짧게 잡는다 생각하시고 계속 수익을 좀 챙겨가면서 예수금을 야금야금 이렇게 좀 늘려가야 하는 그런, 그리고 그만큼 현금 확보를 해 나가야 하는 시기라고 생각하니까요. 여러분들도 또 흐름 계속 잘 체크하면서 오늘 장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이따 또 1시 라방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주식누나가 오늘 이렇게 카메라를 켜지 못하고 얼굴을 못 보이고 <laughs> 녹음을 하게 된 이유는 오늘 주식누나가 재택근무를 하게 되었습니다. 주말에 만났던 언니가 그 회사에서 그 접촉했던 팀장님이 주말 사이 양성을 받았다라는 소식을 받으면서 어제 저한테 갑자기 연락이 왔습니다. 언니랑 만나기 전에 서로 키트를 하고 만났기 때문에 음성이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언니가 불안해서 어제 일요일 날 병원에 가서 검사를 했는데 양성이 나왔다고 해요. 저는 토요일 날 만났었고, 그래서 이제 저한테도 급하게 알리면서 검사해보라고. <laughs> 그래서 저도 참 속상하고 슬프게도 오늘 이제 다른 직원분들께 폐를 끼치지 않으려고 우선 재택근무를 갑자기 또 이렇게 진행하게 돼서 평소랑 달리 또 마이크도 다른 걸 쓰게 됐습니다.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 오늘 병원 잘 다녀와서 또 건강한 이 코로나 걸리지 않았다라는 자랑을 방송에서 할 수 있게 되면 좋겠어요. 그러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다시 한번 이 불편 끼쳐드려 죄송하고, 하지만 제가 잘 이겨내서 여러분들이랑 계속 오늘도 즐겁게 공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미국 증시 마감 브리핑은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 재미있게 봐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였습니다. 또 만나요.